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필리핀 유흥 중에서도 가장 어렵다는 제이티비에 대해서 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앙헬레스 JTV 전체를 돌아보았는데요. 필리핀 전문가분들은 JTV 시스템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필리핀 제이티비는 일본 스타일의 케이티비를 제이티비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대다수의 제이티비는 필리핀 마닐라, 앙헬레스, 세부 등 한국인들이 많이 모여 거주하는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그 시스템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프리미엄이냐 소형이냐 그것에 따라 가격이 조금 차이나는 정도인데요. 마닐라 말라떼에 즐비하게 난립되어 있는 소형 제이티비는 룸이 없이 가라오케 무대가 있고 그 주변에서 쇼업도 하고 술도 마시는 그런 저렴한 제이티비이고, 뭐 이런 곳을 저와 제 지인들은 오백 원짜리 노래방이라 칭합니다. 그런데 시간당 오백 페소짜리 제이티비도 나름 재미가 있습니다. 수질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뭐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파트너를 조물조물 터치할 수도 있고, 잔술 개념의 엘디, 레이디 드링크도 팔기에 부담없이 파트너에게 엘디도 사줄 수 있고, 적당히 이용하면 전혀 부담도 되지 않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으며 덤으로 여자친구까지 만들 수가 있죠. 하지만 앙헬레스에는 마닐라 말라떼와 같이 소형 저렴이 제이티비가 없고 전부 프리미엄 제이티비만 있는데요. 그래서 프리미엄 제이티비는 비싸냐? 그건 또 어떻게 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도 자주 이용하니까요. 우선 이러한 JTV 비용 구성부터 설명드리자면 제이티비는 시간제입니다. 한 시간 첫 타임은 천오백 페소이고 그 다음 한 시간은 천 페소, 그렇게 시간당 요금이 책정되는데요. 그리고 또 show-off 파트너를 지정해서 착석시키게 되면 리퀘스트라는 아가씨 지명 비용이, 어, 발생되는데, 요 비용은 보통 오백 페소에서 많아봐야 육백 페소 정도로 그렇게 크게 부담되는 비용이 아닙니다.
그럼 간단하게 계산, 계산되시죠? 첫 타임 천오백 페소이고 지명 비용이 오백 페소. 그렇다면 첫 타임은 이천 페소이고 연장 타임 한 시간은 천 페소에 아가씨 지명 비용 오백 페소, 합쳐서 천오백 페소. 그래서 두 시간 놀면 인당 삼천오백 페소 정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류 안주가 별도이긴 한데 이것은 뭐 상황에 따라서 많이 서비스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 엘디, lady drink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통상 제이티비에서는 엘디가 아닌 게스트가 먹던 술을 여자에게, 파트너에게 따라주면 페널티를 부과해서 뭐 JTV 매출을 높이려는 의도도 있는 듯 하는데요. 이러한 엘디 가격은 JTV 업소마다 다르고 앙헬레스의 경우 소주 엘디가 보통 이천 페소에서 삼천오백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반드시 파트너에게 엘디를 사주어야 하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특별히 기분 좋은 날이 아니고서는 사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이티비에는 봉사료라는 서비스 차지와 tax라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너를 지정하고 술을 주문, 주문하기 전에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제가 예전에 마닐라에서 보면 뭐 tax가 이십팔 퍼센트니 이십칠 퍼센트니 뭐 어쩌고 봉사료가 뭐 몇 프로니 그러는데 전 이게 정확히 필리핀 세법상 부가세인지 무슨 세금인지, 뭐 부가세라고 하면 뭐 말이 안 되는 비용 같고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전 잘 납득이 되지 않는 비용이기에 뭐 JTV 처음 가는 업소에 갔는데 뭐 서비스 차지가 어쩌고 tax가 어쩌고 그렇게 얘기하면 뭐 저는 어 받아들일 수도 없고 지불해 본 적도 없기에 그냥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제이티비에서 가장 중요한 목적, 필리핀 제이티비는 소쿠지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일본말로 식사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요. 제이티비에서 파트너들과 술을 먹고 노래를 부르고 함께 놀다가 업소 밖으로 파트너들을 데리고 나와 함께 식사를 하거나 뭐 술을 먹거나 뭐 그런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손님을 이용만 해먹으려는 애들은 한 번에 먹지도 못할 만큼의 음식을 주문해 놓고 뭐 나중에 포장해서 자기들 집으로 가져가려는 애들이 더러 있는데요.
이런 애들은 거의 대부분 함께 호텔로 가는 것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그녀들에게 이러한 뭐 밥값, 술값을 계산해 주는 사람들이 호구가 되는 <laughs> 것이죠. 좋은 말로는 애국자? 뭐 그렇게요. <laughs> 그렇게 머나먼 필리핀에서 애국자가 되지 않으려면 욕심만 가득 채우실 것이 아니라 그날 분위기나 파트너의 성향 등을 잘 파악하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저 또한 요즘도 가끔 애국자가 되기는 합니다. 뭐 크지 않은 돈이라 그냥 웃고 넘어가는 건데요. 아마도 필리핀에서 이런 유형의 애국자분들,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각 제이티비별 업소별 수질, 뭐 등 총평, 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호 H 땡땡땡땡 JTV 프렌십 다리 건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이천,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트 소주 육백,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픈 시간은 일곱 시이고요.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show up 새벽 세 시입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앙헬레스에서 가장 비싼 JTV 같습니다. 수질 또한 특별해 보이지도 않는데 눈에 띄게 이쁜 아이도 안 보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 다음 G 땡땡땡땡 JTV 프렌십 다리 건너에 위치하고 있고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트 소주 오백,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오픈하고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show up은 새벽 세 시입니다. 이 오픈 시간과 close 시간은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한 군데 빼곤 전부 차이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업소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 앙헬레스에서 가장 유명한 제이티비가 아닐까 싶, 싶은데요. 뭐 사장님 마인드나 뭐 융통성도 훌륭하시고요. 수질 또한 앙헬레스 전체 JTV 중 상위권으로 보여지며 나머지 가격은 뭐 기타 제이티비와 비슷한데 합리적인 곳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 H 땡땡땡땡 JTV 프렌십 다리 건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트 소주 육백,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오픈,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show up 새벽 세 시.
총평을 드리자면 가격은 그냥 뭐 제일 비싼 곳과 저렴이 두 군데 제외하고 모두 동일한 것 같고요. 음, 수질은 좀, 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마인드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 여긴 뭐 별로 평할 게 없어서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 비땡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소주 오백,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오픈, 새벽 세 시 close고요. 마지막 쇼업은 새벽 세 시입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이 업소는 새벽 세 시 전에도 소쿠지가 가능하긴 한데 어, 새벽 세 시까지 비용을 별도로 지출해야 되고 그 비용이 적지 않습니다. 바파인 비용 이상으로 나오는 것 같고, 음, 눈에 띄게 이쁜 애는 뭐 보이지 않습니다. 뭐 그냥 중간 정도 되는 뭐 그런 업소인 것 같습니다. 다음 상호 P 땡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에 위치하고 있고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소주, 어, 원 플러스 원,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오픈이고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쇼업은 새벽 세 시입니다. 어, 총평을 드리자면 뭐 인테리어는 뭐 그래도 깔끔한 편에 속합니다. 가격 또한 뭐 그냥 중간 정도 급이고, 어, 게스 소주를 원 플러스 원으로 준다고 합니다. 음, 수질은 고만고만 so so 뭐 그 정도입니다. 그 다음 P 땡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뭐 게스 소주 원 플러스 원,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오픈이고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쇼 새벽 세 시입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사장님 마인드가 아주 좋으신 듯 합니다. 그리고 엘디 제외하고 주류는 어지간하면 서비스로 해결이 가능해 보이는데요. 뭐 수질 또한 나쁘지 않습니다. 상위권으로 보여지고, 어, 제가, 어, 개인적으로 간다고 하면 갈 곳이 뭐 한 세 군데 정도 있는데 뭐 그 중에 한 군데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상호 L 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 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이백, 연장 천, 지명 오백, 게스소주 무료, 엘디 이천, 오후 일곱 시 오픈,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show up 새벽 세 시. 총평을 드리자면 어, 프리미엄 제이티비급으로는 앙헬레스에서 가장 저렴한 곳 같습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애들이 보이지가 않네요. 음, 뭐 예전에도 몇 번 제가 방문해 보긴 했었는데 그때도 그렇고 아무튼 그냥 가볍게 놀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T 땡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 연장 천, 지명 오백, 게스소주 무료, 엘디 이천, 오후 일곱 시 오픈, 새벽 세 시 close, 마지막 show up 새벽 세 시. 총평을 드리자면 L, 어, 땡땡땡땡보다 더 저렴한 제이티비입니다. 그런데 프리미엄급으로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 시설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저렴하게 놀기에는 괜찮을 듯 하고요. 그 다음 G 땡땡땡땡 JTV 프렌십 메인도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정보는 첫 타임 천오백, 연장 천, 지명 육백, 게스소주 무료, 엘디 소주 삼천오백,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오픈, 새벽 세 시 삼십 분 close, 마지막 show up 새벽 세 시. 음, 총평을 하자면 유명한 제이티비인데 고인물들만 눈에 띄고 애들 표정이 대부분 뭐 그닥 좋지 않네요. 그래서 전, 음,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앙헬레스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제이티비를 전부 돌아보았는데요. 뭐 발리바고 옆에도 하나 있습니다만 전 왠지 그쪽으로는 좀 발길이 잘 안 가져서요. 그 이외에도 더 있을 수 있지만 이 정도만 해도 필리핀 앙헬레스의 제이티비는 전부 돌아본 듯 합니다. 대부분의 한국 남성들이 비슷하지만 저 또한 슬림하고 늘씬하고 뭐 그런 여성들을 좋아합니다.
쇼업을 들어왔는데 뭐 뱃살이 터져 나올 것 같고 뭐 그런 애들밖에 안 보이면 전 제 뱃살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뭐 그렇게 전 <laughs> 살집 있는 애들은 무조건 패스합니다. <clears throat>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 제이티비에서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가격, 수질, 파트너들 마인드? 한국 돈으로 인당 십만 원 미만의 비용으로 제이티비에서 맥주, 소주, 안주 등을 먹으면서 두 시간 동안 젊고 이쁜 파트너와 놀 수 있는데 십만 원 비싼 돈인가요? 제 경험상 한국의 노래방이나 이런 데는 뭐 사오십 대 아줌마들이 들어오는데도 시간당 육만 원, 칠만 원 뭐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요. 가격은 뭐 워낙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지만 필리핀 앙헬레스 JTV 그렇게 부담되는 비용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전 JTV 사장님들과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익되는 부분은 단 일 원도 없음을 미리 밝혀드리면서, 그럼에도 전 JTV 손님된 입장으로서 최근 많이 어려워진 제이티비가 예전처럼 다시 살아나서 계속 영업을 했으면, 어, 좋겠다는 입장입니다. 반드시 쏙쏙이 목적이 아니라면 워킹에서 바파인한 파트너를 호텔에 대기시키고 그녀에게 Ako 카지노 going okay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나 카지노 가서 놀다 올게 거짓말 또는 핑계를 대고 홀로 나와서 제이티비에서 눈도 정화시키며 가볍게 술 한잔하면서 조물조물. 전 이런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전 오늘, 어, 며칠 전에 제가 방문했던 제이티비의 거리, 자기 고향 가족들에게 함께 가자고 해서 그녀의 집 구경을 갑니다. 가서 자기 아빠랑 뭐 레드홀스 한잔 하자, 뭐 가족들이랑 맥주 한잔 하자, 뭐 이런 건데요. 여기서 멀지 않은 한 삼사십 분 거리에 있어서 전 그냥 그녀와 함께 그녀의 집에 방문해 볼 계획입니다. 그렇게 전 그녀의 가족들과 로컬에서 레드홀스 한 잔, 뭐 땅콩에 뭐 이 정도만 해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자, 그럼 이만 좋은 하루 되십시오.